이거를 안검하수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전 국민을 다 하셔야 됩니다. 수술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보네요.
네. <laughs> 오랜만에 보네요, 오랜만에.
별로 안 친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친구입니다.
네, 친구입니다.
네. 네.
네.
준비한 사진이 있는데 눈 사진을 통해서 비교해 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일반인인가요?
일반인이죠.
거의 안검하수겠네요.
근데 이거는 정말로 진짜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제 하루에도 뭐 한두 분 정도씩은 물어보는 사실 질문이고, 성형외과 선생님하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화를 나눠본 적은 처음이니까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안과 의사 말을 더 잘 믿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말이 잘 안 먹혀.
입장이 다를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진입니다. 하나, 둘, 셋.
요거는 요거 여기 반 정도로 저는, 왜냐하면 예, 일단 요걸로 할게요. 동공을 가리냐 안 가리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동공을 약간 가리긴 했어요. 눈꺼풀이 좀 두텁고 이마에 약간 주름이 져 있으시거든요.
근데 궁금한 게 안과 책에는 안검하수의 정의가 뭐라고 돼 있나요?
예. 그러니까 안검하수는 말 그대로 눈꺼풀이 처지면 안검하수라고 하거든요.
동공 기준이 아니라 검은 동자 기준으로 위에서 얼마나 가리느냐 명시가 돼 있거든요.
예.
2mm라고. 다르구나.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럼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사람은 당연히 이제 안검하수죠.
동공을 가리기는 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안검하수 맞습니다.
맞답니다.
아, 설득당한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맞는 걸로.
네, 두 번째 사진, 셋.
아, 아니라고 했어요.
네.
네.
마찬가지로 눈 많이 가리는데? 이거 좀 심한 안검하수인데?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찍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마찬가지로 눈꺼풀이 처지기는 했는데 엄밀하게 말하면 동공을 이렇게 많이 가리진 않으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사람 눈 크게 뜨면 눈 잘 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것도 안검하수가 아닌 게 되는 건가요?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정면을 주시했을 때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저희가 이제 볼 때 이마근을 못 쓰게 이렇게 해서 하고 눈 떠보세요, 크게 떠보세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이게 눈을 뜨게 되더라도 이마근을 써서 올리거나 아니면 눈썹을 들어 올리거나 이렇게 또 눈꺼풀이 딸려 올라갈 수 있거든요. 다음 보시죠.
자, 하나, 둘, 셋.
둘, 셋.
난 계속 오밖에 나올 수 있어.
죄송해요. 그게 아니고 저 안검하수 끼는 있지만 반드시 교정해야 되는 상태는 아니다. 미용적으로 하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된다.
요 사진을 이제 반반씩 나눠서 보면 확실히 좀 차이가 보이거든요.
네.
눈매가 달라 보인다는 게 요렇게 볼 때랑 요렇게 볼 때 눈매가 차이가 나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오른쪽 눈도 안검하수가 있다고 하지만 왼쪽은 좀 꽤 있다.
그 만약에 이 환자분이 저 수술할까요? 물어보면 어떻게?
아, 무조건 하라고.
아, 그렇죠. 저한테 물어보면은 아니요, 그럴 것 같은 그러진 않아요.
무조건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
예.
아, 이거는 일단 답부터 해보죠. 자, 하나, 둘, 셋. 이거를 안검하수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전 국민을 다 하셔야 됩니다. 수술을. 이분은 명백하게 동공을 안 가리고 있어요.
이게 딱 차이가 나네. 이 사람은 이제 우리가 볼 때는 동공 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쌍꺼풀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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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쌍꺼풀 수술하면 되지 않나요?
보통 이제 경한 안검하수가 있으면 쌍꺼풀 모양이 이상하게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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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이제 안검하수로 오는 게 아니라 쌍꺼풀을 재수술하려고 오는데, 이제 우리가 쌍꺼풀이 모양이 이렇게 마음에 안 든다고 했을 때 이유가 대체로 이제 안검하수가 이제 약하게 있을 경우에 이렇게 쌍꺼풀 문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쌍꺼풀만 수술하는 것보다는 안검하수를 살짝 교정해 주는 게 쌍꺼풀 자체가 훨씬 이쁘게 나오니까 그럼 저희는 이제 그럴 경우 같이 하라고 설명을 드리죠. 잘 못 받아들여요, 이런 경우도.
음. 근데 그런 관점에서 얘기하시면 그건 저도 동의를 하거든요. 그런 목적으로 와서 보다가 보니까 그게 있으니까 교정하자. 이거는 굉장히 합리적인 얘기일 수 있죠. 아, 생각할 시간을 좀 잠깐 주세요. 이분 눈빛이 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이것도 뭐, 음, 음,
난 요거는 애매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제 눈빛이 약간 흐리기 때문에 그 안검하수가 맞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쌍꺼풀 모양이 괜찮았으면 굳이 안검하수 교정할 필요 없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쌍꺼풀이 앞쪽이 좀 두꺼운 느낌이 있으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조금 안검하수를 교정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뭐 굳이 뭐 손을 댈 필요 있겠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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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뭐 여기서 더 얘기할 게 없는 게 동공을 안 가렸습니다. <laughs> 다음 볼까요?
이건 뭐 명확하죠.
명확하다고요?
명확하지.
저도 명확한데.
하나, 둘, 셋.
셋?
이게 명확한 안검하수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다르다.
<laughs> 이게 이제 우리가 성형외과에서 진짜 제일 흔하게 보는 패턴이에요.
<laughs> 예, 그렇죠.
이게 안과에서 진료할 때 제일 많이 보는 안검하수 환자는 뭐 어떤 사람이에요?
예. 저희는 안검하수라는 단어 자체를 잘 안 써요. 안검하수가 있으세요? 이러면은 다들 질병을 진단받은 느낌이세요.
아, 그렇게 하겠네요.
내가 무슨 안검하수가 있어요? 이런 반응이고, 안검하수가 생기면서 검은 자를 가리면 눈물층이 있는데 그거를 분산시켜버리죠. 시력의 질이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 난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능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뭐 안검하수를 꼭 교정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보시면 이제 쌍꺼풀이 이렇게 이제 원래라면 앞쪽에서 뒤로 갈수록 그냥 일정하게 가는 게 제일 이쁘잖아요.
네. 그러니까 방금 이쁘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그 관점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쁘다는 표현 자체가 안 들어가니까.
쌍꺼풀 모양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불규칙하다, 약간 소세지 같은 느낌으로.
네. 음,
그게 이제 잘 보시면 앞쪽이 특히 심하거든요. 눈 앞쪽 부위가.
음,
쌍꺼풀이 앞쪽이 두꺼운 거랑 눈동자도 그쪽이 제일 가리고 있어요. 앞이 이렇게 뭔가 눌린 듯이.
음,
그러니까 그쪽이 이제 눈뜨림이 비교적 뒤쪽에 비해서 약하니까 뭔가 눌리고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쌍꺼풀도 그쪽만 두꺼워지니까 별로 안 이쁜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술 많이 하러 와요.
음, 약간 눈이 몰려 보이는 뭐 가성 내사시까지는 아닌데 내측을 가리고 있으면 상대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오해들을 많이 받으시죠.
저는 사시라는 말도 많이 이런 분들이 자기 사시라고 오는 사람 많아요.
이런 분들이. 예, 그렇죠.
성형외과에서 이제 개선을 하지 어떤 형태로 바뀌어지는 건지.
눈이 약간 이렇게 동공이 이렇게 앞쪽이 눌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눈이 올라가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눈 올라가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센 느낌?
그렇죠. 예.
그런 거로 받아들여서 했을 때 좀 인상이 부드러워지죠.
화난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죠. 예.
앞쪽 흰자가 커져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뒤쪽 흰자는 작아진 효과가 나니까 사시가 좀 해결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성형외과에서도 기능적인 부분이 개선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기능적인 부분은 개선 많이 되죠. 눈 뜨는 게 훨씬 시원해지고요. 그 다음에 눈 뜨는 근육도 근육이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피곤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저녁 때 머리가 지끈거린다든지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든지 그런 게 많이 좋아지죠.
눈에 힘을 주게 되는 거를 좀 풀어주는 거니까, 그런 눈썹 모양이 다른 것도 그 이마에 주름 생기는 것도 짐을 좀 덜어주는 듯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그걸 또 기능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성형외과적인 관점을 듣고 나서 사실 좀 놀라긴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세하게 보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런 기능적인 면도 많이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 안검하수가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로 해서 얼마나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재미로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판단을 하긴 했지만 실제로 이렇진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전문의 두 명이 같은 거를 보고도 진단이 달라지고 얘기가 다른데 얼굴을 보지 않고 이렇게 단편적으로 파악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걱정이 되거나 그러면 근처에 안과를 가시든 성형외과를 가시든 진단을 받으시고 수술을 성형외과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겠다. 이런, 나는 이제 사람 쌍꺼풀 수술하고 막 여기까지 삐뚤어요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